안녕하세요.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최근에 장마가 끝났죠. 그래서 오늘부터 엄청 더워졌는데 비 피해는 없으셨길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이 대체 휴일이라서 놀러 가셨나요? 저는 놀러 가지 않았고 출근을 했습니다. 네, 자영업자라서 어쩔 수 없죠. 하지만 손님이 없어서 수익은 없었습니다. <laughs> 괜찮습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? 네, 쉬는 날도 있고 돈 버는 날도 있고 못 버는 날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다른 일을 하긴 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많이 일을 해도 피곤하긴 하니까요. 그리고 오늘 또다시 코로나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날이 더워서 마스크 안 쓰고 다니신 분이 많죠. 그래서 최근에 발병률도 높아졌죠. 거기에 부채질하신 게 전광훈 목사, 목사가 아닌가요? 일단은 그렇게 부르니까 목사라고 하겠습니다. 그런 사람들은 감옥에서 나오지 말았어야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사실 판사분이 정치적인 이유인지 정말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풀어준 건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전광훈 씨 같은 분은 종교를 간판으로 세워서 돈벌이에 사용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분은 종교인이 아니에요. 사람의 목숨, 기독교에서 그러지 않았습니까? 중요하고 죄 없는 자 있으면 저 여인에게 돌을 던져라 할 정도로 박해받는 걸 싫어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그러라고 하는 종교인데 왜 전광훈 씨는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?
정말로 문재인 아저씨가 사탄일까요? 물론 최근에 부동산 문제 때문에 이 정권 지지도가 하락하고 인사 문제 때문에 윤석열 씨죠. 검찰 청이어야 되는데 총장이라고 부르는, 그리고 청와대 비서관들, 보좌관들. 사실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자본주의 사회니까 집 두 채 가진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자기가 노력해서 번 돈으로 샀다면. 근데 투기에 투기를 해서 부익부 빈익빈이 되면 별로 좋은 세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기회, 공평, 형평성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분들은 더 정보도 많고 정말 어려우신 분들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어서 투자 생각도 못합니다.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서 최근에 코로나 걸렸는데 나는 이 돈을 벌지 않으면 죽는다고 해서 도망쳤다가 잡히셨던 분도 있었죠. 일용직 노동자분이었는데 그런 분도 있어요. 정부가 그런 걸 해결해주지 못하니까 지지도가 떨어지는 거죠. 그리고 일단은 코로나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마스크 안 쓰고 다니시는 분 정말 많습니다. 지하철, 대중교통, 가스, 휘발유, 그러니까 그런 비용이 좀 들어가겠지만 좀 시원하게 해주셨으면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걸어오다가 아니면 뛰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신 분들은 더울 수밖에 없어요. 더운데 마스크를 또 쓰게 되면 정말 정말 고역입니다. 그래서 좀 시원하게 좀 해주세요. 그 요금을 내는 거는 정당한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내는 거잖아요. 물론 아끼면 좋죠. 자연도 훼손 좀 덜 되고 낭비도 덜 되고. 근데 그거 아끼다가 전 국민한테 피해가 가잖아요. 정부 얘기 하나 더 마음에 안 드는 거 얘기하자면 이번에 대체휴일, 공휴일, 네, 사람이 쉬어야죠. 그런데 이렇게 코로나가 퍼지는 상황에 휴일을 준다는 건 확산시키는 것밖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또 하나, 휴가를 가게 되면 정부에서 보조금을 준다는 유튜브를 봤던 것 같아요. 제정신인가 합니다. 물론 관광지나 거기에 계신 분들도 먹고 살게끔 해줘야죠. 그거는 일견 이해합니다. 그런데 그렇게 지원해서 놀러 가게 되면 확산은 어떻게 잡을 건가요? 지금 코로나 대처 시스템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. 시스템은 있죠. 사람의 인력을 갈아 넣어서 한 거잖아요. 계속 이걸 유지해야 될까요? 의사들 파업한다고 하던데 그거는 내용을 제가 잘 몰라서 모르겠어요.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, 근데 계속 그분들한테 희생을 강요할 수 없잖아요. 소수가. 물론 마스크 쓰고 다니시는 다수분들도 지금 희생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 백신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정부가 그런 걸 권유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게 해서 경기가 그리고 국민들의 삶이 피폐해지지 않고 이어나갈 수 있게끔 하는 대책을 세워줘야지. 부동산이 그 중심은 아니잖아요. 그거는 급하게 해결할 문제도 아니었고, 노무현 하실 때 어떤 상황이 발생할 줄 알았으면 계획을 세워놓고 정권을 잡으면 그걸 하겠다 하셨어야지, 왜 능력이 없는 사람을 거기에 앉혀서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냅니까? 저 어차피 나중에 얼굴 나와도 상관없고, 저는 사실 비밀 투표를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. 피해 받으면 그걸 피해 안 보게끔 하는 법을 만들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공개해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부정선거가 사라지겠죠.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가 가능하니까. 근데 저는 문재인 아저씨 뽑았어요. 어쩔 수 없이. 저는 이재명 아저씨를 지지합니다. 근데 문재인 아저씨가 됐으니까 그렇다고 황교안 아저씨나 안철수 아저씨를 뽑을 수는 없었어요. 그분들은 국민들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나마 될 수 있고 국민에게 큰 해를 주지 않을 사람을 뽑은 게 문재인 아저씨입니다. 대안이 없어서. 사람은 좋죠. 저는 이재명 아저씨 다음에 문재인 아저씨가 되길 바랬어요. 그런데 어쩔 수 없었어요. 근데 지키려고 하는 공약, 네, 많이 지키면 좋죠. 근데 대책을 세우고 하셔야죠. 제일 비싼 건 임대료, 그 다음에 로열티 이런 건데 왜 의린 알바생과 사장님이 싸워야 되나요? 대책 없이 1만 원 시급하겠다고 하다가 결국은 못 지키잖아요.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. 많은 국민한테 부당이득을 생기게끔 하는 그 시스템은 냅두고 집을 못 사고 팔게 하는 거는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. 취등록세 높이고 양도세 높이고 재산세 높이고 대출이자 높이고, 아니 대출이자 낮아졌죠. 대출 제한하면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요? 이미 돈 갖고 있는 부자밖에 없습니다. 이게 서민을 위한 정책인가요? 서민을 위한 정책은 더 저렴한 집을 더 많은 사람이 갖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 해결은 집을 갖고 있는 사람 걸 뺏지 않아도 됩니다. 새로운 집을 지어서 분양하지 말고 집을 나눠주면 됩니다. 장기 임대. 네, 이런 거 있죠? LH에서 하고 있는 거 알아요. 근데 그 가격 지금 월급으로 월세 내고 살 수 있을까요? 월 90만 원이요? 불가능합니다. 통신비 월 10만 원, 4인 가족이면 40만 원 먹고 살고요. 2, 300은 있어야 돼요. 그런데 거기에다가 장기 임대주택이라서 월세 90만 원 내라고요? 그렇게 못 살죠. 20만 원도 사실, 아니 30만 원 정도면 제가 봤을 땐 정부에서 하는 일이라면 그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돈이 없으신 분들은 세금 걷어서 뭐합니까? 지원해주면 되잖아요. 근데 지금 LH인가요? 그쪽에다가 다 몰아줘서 그들은 돈 벌고 장사하고 그 돈 번 거 다 어디 갔습니까? 누구한테 쓰이나요?
이런 세상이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정부를 욕하는 거잖아요. 제발 국민의 삶이 어떤지 알아보고 당신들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요. 국민의 입장에서 생각해 주세요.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처절합니다. 그 정도 돈이 없어요. 그리고 지금 월급도 제대로 못 받잖아요. 저 자영업자지만 네, 돈 많이 벌지 못해요. 아마 우리나라에 계신 분 대부분 그럴 거예요. 먹고 살기 힘들다. 원인은 따로 있잖아요. 돈 벌 수 있는 길은 부동산, 주식, 뭐 최근에 있었던 비트코인. 왜 사람들이 거기로 모이겠습니까? 경제생활에서 돈을 벌 수 없으니까요. 그거를 좀 보시고, 어차피 제 얘기 듣지 않겠지만 인기도 없고 어그로 좀 끌어야 보는 분들이 생기겠죠. 전 어그로 끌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현실을 얘기해 주는 거지. 그리고 이렇게 힘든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이 뭉쳐서 해결책을 찾을 수 있길 바라는 마음에 그런 사람들을 모으고 싶습니다. 뭐 정치하려는 거 아니고요. 그런 분들 이용해서 사업하려는 거 아닙니다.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정말 그러니까 한 손씩 도와서 산을 옮기고 성을 쌓듯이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. 저도 물론 한 손을 더하고요. 이게 제 목표고요. 오늘은 또 의외로 길었네요. 제가 이렇게 오래 하고 싶지 않았는데 원래 정치 얘기랑 종교 얘기 나오면 제가 말이 좀 많아집니다. 그러려니 하시고 앞으로도 가능한 안 하겠지만 많이 하게 될까요? 제가 원래 정치 얘기를 좋아하고 종교 얘기도 좋아합니다. 종교는 안 믿고요. 정치는 제대로 하고 있는 집단이 아직 없다고 생각합니다. 다른 나라에도 뭐 사실 제대로 하는 나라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요즘에 보면. 일단은 국민이 잘 먹고 잘 살게 해야 되고요. 더 좋은 나라, 더 좋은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냥 서로 내 밥그릇 싸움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대부분 다 공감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 일단은 날이 더워지고 좀 있으면 태풍 한두 번 오고 겨울이 오겠죠? 가을은 사라진 것 같으니 겨울이 좀 천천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겨울은 엄청 추울 것 같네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